안녕하세요 여러분, 꼼나나 박재입니다. 오늘은 꼼나나비앙 판교점에 와 있어요. 제가 여기 판교역 사 번 출구에서 바로 있는 살롱인데, 이제 서비스하고 있는 서비스 매뉴얼과 집에 가실 때 드리는 애프터케어, 팔 주년 굿즈로 제공되고 있는 굿즈들에 대해서 그냥 설명하고 꼼나나 비앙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. 꼼나나비앙 매뉴얼 북인데, 사실 꼼나나가 무슨 뜻인지 사람들이 잘 모르잖아요. 그래서 이제 꼼나나의 브랜드 스토리, 꼼나나에 오신 분들이 자리에 앉아서 쉽게 볼 수 있도록 모든 거울에 비치를 하고 있고요. 꼼나나가 프랑스에서 이제 예쁜 여자들이 지나가면 프랑스 남자들이 오 나나 이런데요. 그런 매력적이고 예쁜 여자처럼 저희가 만들어 드릴게요 라는 마음으로 시작한 브랜드고요. 그래서 저희의 서비스 매뉴얼을 보시면 가방 파우치 서비스, 고가 가방을 많이 가져오시는데 이 가방이 뭐 스크래치가 난다던가 혹시 사물함에 있다가 뭐가 긁힌다던가 문제가 생기지 않기 위해서 파우치에다가 가방을 보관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슬리퍼 서비스, 만약에 너무 하이를 신거나 아니면 발이 너무 아픈 분들을 위해서 사실 펌 같은 거 하면 세네 시간을 살롱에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폭신폭신한 슬리퍼를 항상 준비하고 있고요. 차랑 스낵 서비스, 기본적으로 저희가 차 서비스 할 때 견과류 아니면 과자 아니면 그때그때 트렌디하게 바뀌는 저희들의 그냥 스낵을 하나씩 포함시켜가지고 고객님들한테 기다리는 동안 아니면 머리 하시는 동안 드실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. 브런치 서비스인데 이거는 딱 시간을 정해서 아침에 브런치 타임에 맞춰서 어, 배고프신 분들을 위해서 뭐 시리얼이랑 크로아상 정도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입니다. 그 다음에 두피 모발 진단 서비스는 진단기가 매장마다 비치되어 있고 그 기계를 사용해가지고 현재 두피와 모발을 진단하고 정확하게 파악한 다음에 시술에 들어가는 과정입니다. 헤어 상담 서비스는 저희 꼼나나가 상담을 엄청나게 신경 쓰고 있는 살롱이고요. 그 중에서 이제 그 저희가 페이퍼랑 이런 모든 것들이 준비되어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구체적으로 그냥 입으로만 상담하는 게 아니라 상담지로 통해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 필요한 경우에 히팅백 시스템을 하고 있어서 기존에 쌓였던 피로감이나 어, 목 아픈 거 이런 게 진짜 많이 좋아지더라고요. 스티커북이랑 컬러링북인데 이것도 사실 제가 좋아하는 건데, 명화를 스티커를 조각조각 붙이면서 아니면 그림 색칠 공부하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이 스트레스나 다른 생각에서 좀 해방되는 느낌? 이제 집에 가실 때 펌이나 트리트먼트나 염색하신 고객님들에게 그 트렌드 사진을 면에다가 넣고 뒤쪽 면에다가 이건 펌했을 때 뭐 주의해야 되고요, 컬러했을 때 뭐 주의해야 되고요, 클리닝 했을 때 뭐 주의해야 돼요 라는 notice를 드리는 거예요. 그러면 고객님들이 집에 가서 어, 요거를 한번 보실 수 있고, 샴푸랑 트리트먼트 샘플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우리 디자이너 명함과 함께 요렇게 드리고, 영수증, 만약 계산하고 나면 영수증까지 넣어서 펴서 사용하시고 버리시더라도 기분 좋게 나가실 수 있도록 준비하고 있고요. 일 주년 행사 계속되고 있고요. 이 곱창밴드 너무 예뻐가지고 트와이스 나연님한테 드렸는데 직접 차고 나오신 거예요. 아, 잘 만들었구나 혼자 생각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서비스 중에서는 이제 반려동물 동반 가능한 서비스인데요. 요 꼼나나 어느 곳을 가든 강아지나 고양이나 데리고 오셔도 저희 너무너무 환영하고 그 아이들과 너무 잘 놀아줘요. 우리 디자이너들이. 우리 편안하게 강아지 데리고 와서 시술 받으셔야 마음 편하시니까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장에 보면 저희 매장들 어, 위치랑 큐알코드 넣어가지고 언제든지 어, 매장이 어디 위치하고 어떤 인테리어를 가지고 있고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 해서 잘 오셨어요. 꼼나나와 함께해요. 여러분, 오늘은 판교점 한번 보면서 하나를 하더라도 좀 더 섬세하고 디테일하게 여러분들의 헤어를 전문가에게 맡겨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지 않아요? 아, 오늘은 아예 대놓고 꼼나나비앙 꼼나나에서 더 더 더 예뻐지세요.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